어, 안녕하십니까 아신 선교회 회원 여러분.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새해가 밝았습니다. 어, 을사년 새해 가운데 하나님의 은총 충만하셔서 새해 모든 시간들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속에 승리하는 걸음들 함께 걸어가셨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신년 새해 말씀으로 오늘 함께 받을 말씀, 말씀을 먼저 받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삼 절로 십일 절 말씀까지인데 어, 봉독은 일 장 삼 절로 육 절 말씀까지만 봉독을 함께 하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어, 우리가 하나님 만나고 섬겨 나가는 동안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어, 우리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창조의 하나님을 우리는 섬겨 나아가고 있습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첫 절 말씀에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말씀으로 어, 성경이 시작되고 있고, 그 성경의 첫 부분에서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창조하셨다 하실 때는 그 창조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공간만을 창조하셨다는 뜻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in the beginning, 태초에 라는 말씀에서 드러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시간을 창조하신 창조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창조 세계에 살아가게 되는데, 어, 하나님의 창조하셨던 시간 안에서 우린 하나님을 어, 만나고 또 경험하고 섬겨 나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하는데, 어, 첫 번째는 원창조라고 하는 처음 창조를 말씀하고요. 그리고 지금 계속되어지는 어, continua 어, creatio라고 하는 말 속에 드러나는 것처럼 지금도 계속되어지고 있는 창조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세계 속에 들어가는 새 창조를 성경은 말씀을 해서 요한계시록 속에서는 새 하늘 새 땅 또는 새 예루살렘이라는 말씀으로 새 창조의 시간이 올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데, 이 모든 창조의 과정은 시간 속에서 이루어지는 창조를 어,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사건을 만나게 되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도 어, 오늘 저희가 신년 새해 주간을 보내고 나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만, 제가 처음의 시간 또는 과거의 시간 또는 미래의 시간 안에 우리의 믿음의 자리가 함께 세워져 나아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계시고 어, 전에도 계셨고 장차도 계시다 하는 저희가 성경 속의 말씀을 기억합니다만, 이 땅에서 인간은 시간과 역사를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시간을 초월하셔서 영원 속에 계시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의 의미죠. 우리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은 차이가 있어서 우린 시간과 역사 속에 제한을 받지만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해 계신 하나님으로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시고 어, 전에도 계셨고 또한 장차 오실 하나님이라는 말씀으로 영원의 하나님인 것을 성경은 말씀은 하는데요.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는 과거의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이제 하루하루 지금 여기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미래를 향해서 다시금 또한 걸어가게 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모든 시간의 주인 되시고 영원 안에 모든 시간을 섭리하시고 구속하시고 역사해 나가시는 것처럼 우리 살아가는 모든 아신의 우리 모든 선교의 회원들께서도 우리의 과거의 시간 또는 현재의 시간 또는 미래의 시간까지 이 모든 시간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하나님의 은총이 온전히 담겨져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시간성을 잘 살피고 관리하는 것이 아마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첫 주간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의 다짐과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과거 시간은 지나가고 나면 나와는 관계가 없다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과거는 여전히 오늘 우리에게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과거도 우리 자신과 화해되어져야 하고 회개되어져야 하고 회복되어져야 하는 그런 시간인 것이죠. 과거를 버려둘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을 다 지내왔지만 지나온 모든 시간들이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화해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회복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또한 모든 상처나 아픔이 있었다면 이 모든 시간들이 복음과 은혜 안에서 온전히 싸매어지고 회복되어지는, 화해되어지는 시간을 살아가는 것이 오늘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의 시간성 속에 다짐해야 할 하나의 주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현재 시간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지금 여기라는 시간은 매 순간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실천하는, 실현해내는, 우리가 realize 되는 그런 시간을 우리 모든 우리 아신 선교 회원들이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 살아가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모든 시간이 복음의 시간이 되어지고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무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천이십오 년의 현재라고 하는 시간을 깊이 간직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그리고 미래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시간인데 마틴 하이데거라고 하는 분은 미래야말로 우리 모든 삶을 견인해가는 가장 중요한 시간성이라는 말을 남겨준 적이 있습니다. 미래의 방향성, 미래의 목표가 없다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잘 살아내지 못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분명한 방향성, 내가 걸어가야 할 삶의 목적이 분명하다면 아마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순간이 될 때에는 우리 모두가 감사와 감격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다시금 우리의 현재 또는 과거의 시간으로 삼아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빌립보서 일 장 말씀을 삼 절로부터 십일 절 말씀까지를 받으셨는데 그 말씀 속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그리고 이제로부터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라고 하는 오늘 짧은 말씀 속에는 사도 바울과 그리고 빌립보 성도들이 함께 가졌던 과거의 시간 또는 현재의 시간 또 미래의 시간이 오늘 말씀 속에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첫날부터 지금까지 또 지금으로부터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실 것을 확신하노라 라는 그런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아신선교회 여러분, 저희가 이천이십오 년 첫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우리 각자의 지나왔던 전의 시간들이 있을 터인데 과거의 시간입니다. 그러나 과거의 시간은 버려지는 시간, 포기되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과거의 시간도 오늘 지금까지 우리 자신을 있게 한 중요한 디딤돌이기 때문에 이 모든 시간이 그리스도 안에서 화해된 시간, 화목된 시간, 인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이천이십오 년 첫 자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처음 날부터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모든 매 순간순간이 화해된 순간, 또 화목한 시간, 주님의 생명과 은총으로 넘치는 순간이 될 수 있다면 지금도 우리가, 우리가 오늘을 걸어가는 그 은총을 우리가 다 함께 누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천이십오 년 이제 열두 달을 살아가게 될 텐데 매달 매달의 열매와 은혜가 우리 가운데 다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오십이 주를 살아가게 될 텐데 매 주일마다 우리 가운데 주신 지금 여기에 열매가 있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기도의 제목을 가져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까지 저희가 함께 다 걸어가게 될 텐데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순간들까지 오직 그리스도의 현실, 복음의 현실 속에 이 모든 시간을 온전히 세워가겠노라, 그런 다짐과 기도의 제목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우리 아신 선교회 우리 모든 식구 여러분, 우리 모든 시간을 과거의 시간과 화해하며 또 모든 현재의 시간은 복음과 생명과 은총과 영광과 기쁨으로 채워가며 또 모든 미래의 시간들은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우리의 선명한 목적을 향해서 세상이 많이 어둡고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복음으로 도전하면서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승리하는 한 해로 함께 열어가는 우리 모든 아신 선교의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